네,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팀 켈러의 하나님을 말하다 중에서 제11장 종교와 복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복음이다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책은 총 2부로 되어 있는데요. 1부에서는 이 시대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들, 하나님을 오해하는 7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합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확실한 근거들, 즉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는 진실과 마주서게 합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복음입니다. 다른 종교들이 구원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제시하는 길과 예수의 복음이 설명하는 방식 사이에는 심오하고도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주요 종교는 창시자, 곧 구원의 길을 보여주는 스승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이 구원의 길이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종교는 윤리적 노력을 통한 구원을 말하지만 복음은 은혜를 통한 구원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비참한 일들의 밑바닥에는 자기를 확장하려는 욕구가 깔려 있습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비참한 일들의 밑바닥에는 자기를 확장하려는 욕구가 깔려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상에서 일어나는 대다수의 폭력과 범죄, 전쟁의 원인입니다. 힘있고 돈 많은 이들이 가난한 이들의 어려움에 그토록 냉담한 까닭이고 가정이 해체되는 가장 핵심 요인입니다. 인간은 악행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기 중심적인 기질을 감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만한 상황이 생기면 여지없이 숨겨온 본성이 튀어나옵니다. 죄와 악은 남들을 억압하게 만드는 자기 중심성과 교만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단히 야비하고 온갖 규칙을 다 어기는 형태입니다. 다른 하나는 몹시 선하고 모든 질서를 다 지키지만 독선적인 형태입니다. 스스로 구세주가 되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는 내 인생이니까 내 맘대로 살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죄를 짓지 않고 윤리적으로 살아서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복을 주고 구원을 베풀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예수를 스승이나 본보기, 조력자로 볼 뿐 구주로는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의 규칙을 어기는 방식만이 아니라 모두 지키는 식으로도 구주 예수를 마다할 수 있습니다. 선행을 쌓아 이른바 셀프 구원에 이르고자 하면 평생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도덕적인 행동을 낳을 수는 있지만 내면에는 자기의 의와 잔인하고 편협한 생각이 가득해서 결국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후자와 같은 자기 중심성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신약성경에 나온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렇게 바리새적인 신앙이 그토록 해로운 까닭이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적으로 자기 의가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죄가 불러오는 절망에 한결 더 내몰리는 삶을 삽니다. 그들은 윤리적이고 영적인 행위를 토대로 가치감을 구축합니다. 하지만 마땅히 자주 기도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마땅히 이웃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지만 그렇지 못하죠. 마땅히 내면을 순결하게 간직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이 없는 이들보다 훨씬 깊은 내면의 걱정과 불안, 조바심에 시달리기 일쑤입니다. 바리새적인 신앙은 안으로 심령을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밖으로는 사회적인 갈등을 일으킵니다. 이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교회에서 성장한 수많은 이들이 개인적인 경험을 떠올리며 일찌감치 보통 대학 입학과 함께 기독교 신앙을 버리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평생 동안 기독교를 차단하는 예방주사를 맞은 듯 살아가곤 합니다. 경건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경건하지 않는 바리새적인 신앙, 그 신앙으로부터 떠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종교와 복음의 구동 원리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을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생각과 그리스도가 하신 일 때문에 받아주신다는 의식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격차가 존재합니다. 종교의 구동 원리는 나는 순종한다, 그러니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신다 라는 개념입니다. 반면 복음의 구동 원리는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은 날 용납해 주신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리가 판이하게 다른 그들의 동기는 전혀 다릅니다. 영적인 정체성도 딴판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류의 삶이 불러오는 결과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중 가장 큰 차이는 동기에 있습니다. 종교를 좇는 이들은 두려움 때문에 거룩한 표준을 지키려 합니다. 반면 복음을 따르는 이들은 그리스도 덕분에 이미 받은 은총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순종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순종이 가능하냐고요? 은혜 밖에서 보면 순종은 끝도 없이 계속되는 의무처럼 강압적으로 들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서 보면 순종의 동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기쁨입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되짚어 보십시오. 사랑하는 상대의 마음에 들려고 열성을 다할 것입니다. 사귈까요? 라고 물었을 때 상대방이 좋아요 라고 대답했다고 칩시다. 그럼 얼씨구나 이제 됐네. 지금부터는 뭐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어 라고 말하겠습니까? 두말할 필요도 없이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상대가 이러저러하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기를 기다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상대를 어떻게 하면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을지 궁리하게 될 것입니다. 강요나 의무감 따위는 전혀 없이 말입니다. 윤리와 종교의 한복판에까지 도사리고 있는 자아의 종살이에서 풀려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은혜뿐입니다. 오로지 은혜만이 스스로 자유로우며 주체적인 자아를 가졌고 선택하는 대로 산다는 환상을 위협합니다. 복음은 이처럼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교사가 아니라 우리의 구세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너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러 왔다. 인간은 스스로의 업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는다는 게 기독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종교나 비종교가 아닙니다. 그 둘 다를 아우르는 무언가로 봐야 합니다. 복음은 바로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제 두 가지 질문하고 마치려 합니다. 종교와 복음의 구동 원리는 어떻게 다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복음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크리스천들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 삶을 살게 하는 복음이라는 자원을 활용하는데 실패하곤 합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